쑥과 샘이 있는 평안교회를 방문하여 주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뒤에 계신 안내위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성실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루터기 청년부 수련회 재원 마련을 위한 1일 카페가 지난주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물질과 기도로 후원해 주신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수련회는 오늘 출발합니다.
그루터기 청년의 여름 수련회가 오늘부터 16일까지 2박 3일간 A Drop of Love라는 주제로 천안 목천 성결교회에서 있습니다. 오늘 오후 찬양 예배 후에 청년회 수련회로 인하여 8181 차량을 대신하여 승용차 2대로 운행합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주보를 참고하시어 신영경 전도사님과 우창범 전도사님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영목 목사님이 한 주간 휴가를 갑니다. 이번 주 금요 성경 공부를 쉽니다. 다음 주일인 21일 11시 예배 후 임직 예정자들은 본당에서 모임이 있습니다. 이번 주 생일을 맞이하신 분들입니다. 김혜영, 이민자, 이은정, 이은경, 최순복, 최영식, 황경옥. 박수로 축하드립니다.